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2장 2절에서 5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2절에서 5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아멘. 예, 어제부터 우리가 한나의 기도에 대해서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1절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의 승리와 기쁨의 근원임을 고백하면서 그 여호와로 말미암아서 자신의 마음이 즐겁고 자신의 뿔을 높이시고 또 원수들 앞에서 자신의 입을 크게 벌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2절부터는 이제 그 하나님을 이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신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찬양을 하는 내용들이 이어집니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라고 노래를 합니다. 이 한 절에 2절 안에 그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또 반석도 없으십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세 번 거듭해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은 비교할 수 있는 존재가 없으신 유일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그녀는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거룩하신 이라고 할 때 그 거룩하다라고 하는 게 히브리어로 카도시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거는 무엇인가로부터 분리된 이런 뜻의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무엇으로부터 분리되셨는가? 그래서 우리가 흔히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죄와 악으로부터 분리되신 분이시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죄도 없으시고 악도 없으신, 악하지 않으신, 죄와 악과는 거리가 있는, 그것과는 분리가 된 그런 분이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실 때 바로 이제 주로 여기와 관련해서 우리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죄와 악으로부터 분리된 죄 없는 그런 삶을 살 것을 요구하실 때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죄와 악으로부터 분리된, 그래서 죄와 악이 없는 이런 어떤 소극적인 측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들과 또는 사람들과 사람을 포함해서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들과도 분리된 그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비교 대상이 없는 절대적인 그런 분이시다. 그분의 존재나 그분이 하시는 일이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그런 분이시다라고 말을 할 때도 거룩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들 속에는 어떤 것도 불순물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도덕적으로 완전하고 순전하고 순결한 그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거룩하다라고 할 때는 그런 의미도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절대적인 분이셔서 어떤 피조물과도 구분되는 그런 영광을 가지신 분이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면서 그 이유를 바라는데, 이는 이게 이제 히브리어로 키라고 하는 단어인데 왜냐하면 이런 뜻입니다. 왜 하나님이 거룩하시냐? 주밖에는 다른 이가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즉 여호와께서 거룩하신 이유를 제시하고 있는데 여호와 같은 주와 같은 분이 없다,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거룩하시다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다. 하나님을 빼면 이 세상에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렇게 하나님은 독특하시고 영어로 유니크하다고 하죠. 하나님은 유니크하신 그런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볼 때도 또는 어떤 물건이나 이런 어떤 작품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참 영어로 이제 뭐 죄송합니다. 잘난 척해서 그러니까 유니크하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거든요. 독특하다는 것이죠. 어떤 작품 속에서도 발견할 수 없는 그 작품이나 또는 그 사람의 어떤 성품이나 이런 것들 속에서 다른 것들 속에서는 잘 발견할 수 없는 그런 독특하고 유니크한 그런 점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런 작품들은 비싼 값에 팔리죠.
그런데 그렇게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들이 또는 어떤 사람이 유니크하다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 또는 그런 상황, 그런 작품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그것들이 유니크하다라고 말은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거는 다른 것과 좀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 유니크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상대적인 개념의 유니크하다, 독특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빼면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만 발견되는 그런 측면에서 유니크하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한나가 사무엘을 낳는 이런 불임의 상태에 있다가 사무엘을 낳는 이 과정들 일련의 과정을 지나면서 그것을 발견하고 막 마음의 그 벅참이 마음의 그런 이 벅참이 막 차오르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 속에서도 이런 것을 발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일테면 이 거룩하심은 하나님의 모든 성품에 다 나타나는 성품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 중에 성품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성을 말할 때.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그 사랑은 거룩한 사랑이에요. 한나는 그것을 맛본 것이죠. 거룩한, 하나님에게서만 발견되는 그 무엇, 그 독특하심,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 속에서만 발견되는 그 유일성, 이거를 발견하면서 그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그렇게 유일하시고 독특하시고 절대적으로 완전하시고 도덕적으로 순결하시고 그런 분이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1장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한나는 그 남편 엘가나로부터 사랑을 받지 않았습니까? 열 자식보다 내가 더 낫지 않느냐라고 말할 때 그게 거짓이 아니었어요. 엘가나는 분명히 한나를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랑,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낳게 하시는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서 한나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남편이 자신을 사랑하는 것과 비교할 수도 없는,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발견되는 그런 독특하고 그런 유일한 그런 사랑을 발견했던 것이죠. 그런 사랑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분, 어떤 것에도 어떤 것과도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기도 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구나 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발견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다른 세상에 있는 어떤 것들과도 분리되어 있는, 절대적으로 완전하시고 절대 도덕적으로 순결하신 그런 영광스러운 분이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나는 이것을 그냥 어떤 교리 공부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이 아니라 이런 경험을 통해서, 실제적인 그런 경험을 통해서 그런 고백을 했던 것이죠. 또 그녀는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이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반석으로 번역된 이 단어가 의미하는 것은 보호자 또는 구원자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즉 한나는 하나님이 보호자요 구원자이신데 하나님과 같은 그런 보호자와 구원자가 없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2절도 보면 하나님에 대한 호칭이 세 가지가 나타나죠. 여호와는, 또 하나님은, 또 주는. 이게 주는이라고 할 때 그 주는 그 원어를 보면 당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라고 할 때 그 모세에게 알려주셨던 그 이름이죠. 그리고 엘로힘, 하나님이 이제 엘로힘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엘로힘은 그 하나님의 그런 권능과 관련해서 능력과 위엄이 있는 분, 이런 의미로 부를 때 하나님의 이름을 엘로힘 이렇게 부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엘로힘의 하나님을 한나가 지금 당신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이 하나님, 멀리 계신 하나님, 교리적으로 알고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당신은이라고 말하는 그런 개인적으로 친분을 맺고 알고 있는 하나님으로 부르고 있다는 것이죠. 왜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이유는 뭐냐? 한나가 그 하나님을 객관적인 하나님, 성경 속에서 계시된 하나님, 남들이 얘기해줘서 알게 된 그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자신의 삶 가운데 실제로 개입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렇게 당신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영생이 바로 그거예요. 그 하나님을 성경을 통해서 교회를 다녔던 분들이라면 어려서부터 계속 귀에 못이 박히도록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수없이 말 들었던 그 하나님을 듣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경험하고 개인적으로 알게 되는 그것이 바로 영생이에요. 그 하나님을 알고 즐거워하고 교제를 나누기 시작하는 것, 그게 바로 구원이고 구원이 시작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하나님에 대한 호칭에서도 이 한나가 하나님을 말로만 알았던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3절에서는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라고 노래합니다.
여기서 이 3절에서 말하고 있는 1차적인 대상은 브닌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그런 사람들 전체를 가리킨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한나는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한나는 브닌나가 자신에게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 못한 채 함부로 남을 판단하거나 스스로를, 브닌나가 그랬던 것처럼 스스로를 남보다 낮게 여기는 그런 교만한 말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라라고 하는 것도 같은 맥락의 말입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제시하고 있는데, 그것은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고 행동을 달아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호와가 지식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전지하신 그런 성품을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이 속속들이 다 완전히 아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신 분으로서 세상 만물을 모든 것을 바르게 판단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한나는 그것을 이 사무엘을 낳는 과정 속에서 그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한나를 조롱했던 그런 브닌나의 마음도 하나님이 아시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교만하게 말을 내지 말라라는 것이죠. 또 악인들의 그런 교만하고 오만한 악인들의 마음의 깊은 것까지 완벽하게 알고 판단하시는 분이시니까 함부로 말을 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또 교만한 자들의 모든 행동을 알고 계시고 그것을 측정하고 계시기 때문에 라도 교만한 말을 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의 생각과 행동을 다 헤아려서 완전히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교만하고 오만한 말을 함부로 내서는 안 된다라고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139편에서도 하나님이 내 마음의 생각을 모두 감찰하시고 또 앉고 일어서는 것을 모두 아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16장에서도 그 사라에게 쫓겨났던 하갈이 그렇게 광야에서 막 울부짖을 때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셔서 그 물을 마시게 하고 또 그 이스마엘을 아이를 낳을 것인데 이스마엘이라고 하고 그 이스마엘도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이다. 이런 내용을 들었을 때 거기서 하갈이 그 우물을 브엘라헤로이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이렇게 말을 했던 것처럼 여호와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 우리가 겪고 있는 일들, 우리가 하는 말들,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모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말들, 행동들, 이것을 다 감찰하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의식할 수만 있다라면 우리의 말과 행동은 놀라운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한나는 이 과정을 지나면서, 사무엘을 낳는 과정을 지나면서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구나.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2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구나. 그러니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구나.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서 4절과 5절에서는 하나님이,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모든 지식의 하나님이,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이 인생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을 역전시키시는 그런 일을 하시는 분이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특히 4절에서는 이 용사와 활과 같은 군사 용어들이 등장을 합니다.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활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적으로는 활을 가리키죠. 그 군사 그 무기죠. 그러면서 그 활을 꺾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용사가 그 막 용기 백배에서 그렇게 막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활 때문이란 말이죠. 근데 그 활을 꺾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용사가 의지하는 그것을 꺾어버려서 결국은 용사를 멸망시키신다, 이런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어떤 것들을 의지하고 그것을 이렇게 신뢰하면서 자랑하는 그런 교만한 자들을 하나님이 멸망시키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정반대로 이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띈다 이렇게 말을 해서 넘어진 자는 이렇게 교만히 행하는 사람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는 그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을 힘으로 띠를 띠신다. 그를 용기 백배하고 그렇게 일으켜 세우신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전세가 역전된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5절에서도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라고 똑같이 역전된 그런 상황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때 풍족했지만 교만해서 하나님께 징벌을 받아서 이제 그 풍족했던 사람이 품을 파는, 빌어먹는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기도 하고, 정반대로 그렇게 주리던 사람들이 다시는 주리지 않고 풍족하게 되는 일이 하나님에 의해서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일곱을 낳았다라고 말하는데 실제로 한나 같은 경우도 임신을 하지 못했지만 사무엘을 낳았어요. 그러나 일곱을 낳은 건 아니죠. 나중에도 세 아들과 두 아들을 낳아서 뭐 그렇게 치며 쳐도 여섯밖에 안 되니까 문자적으로 일곱을 낳은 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일곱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인들에게 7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수, 하나님의 수 아닙니까? 즉 사무엘을 얻은 것을 그렇게 완전한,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그 모든 최대치를 완전하게 얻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자신이 누릴 수 있는, 자신이 그렇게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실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완전하게 주셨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2절에서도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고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는 유일한 그런 분이신데, 그 여호와 하나님, 엘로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내 자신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그렇게 사무엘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 하나, 이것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얼마나 많은 것들을 하나님이 내게 주셨는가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그 막 과장된 그런 표현, 그 과장되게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감사와 찬양을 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이신, 엘로힘의 하나님이신, 그래서 다른 어떤 것도 의지할 대상이 없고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 절대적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나를 기억하시고 나에게 이런 응답을 주신 것, 그 사실 하나 때문에 그렇게 벅차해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바로 여기서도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문자적으로 일곱을 주시지 않았는데 사무엘 하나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다 얻은 이런 개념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전세를 역전시킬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풍족한 자들이 또는 용사들이 또 많은 자녀를 두었다고 하면서 자랑거리로 삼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것도 한순간에 다 잃어버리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이죠. 즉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누리는 것이지, 자신들의 어떤 잘남 때문에 또 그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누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교만하지 말라라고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또 반대로, 정반대로 반대의 처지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주리고 있다고 해도, 내가 넘어져 있다고 해도, 내가 자식을 낳지 못하는 것으로 상징되는 그런 이런저런 결핍과 실패와 어떤 그런 낮은 지위에 있고 이런 불행한 상황 가운데 있다고 해서 그것이 마치 영원히 지속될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조차도 개입하실 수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좌절하고 낙심하는 이런 것도 결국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불신앙의 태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인생사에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교만해서도 안 되고 좌절해서도 안 되는 그런 것임을 한나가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목할 것은 한나가 이런 고백을 하는데 우리가 1장과 2장에서 읽었던 2장을 읽으면서 한나에게 일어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사무엘을 낳은 것 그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한나가 사무엘을 얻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의 결과로 사무엘을 얻는 이 일련의 과정을 거치면서 그는 그냥 하나님이 나에게 아들을 주셨다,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라고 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그 하나님은 또 어떤 일들도 하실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으로 더 확대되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확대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많은 경우에 하나님이 우리가 어떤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필요한 그런 상황 가운데 기도했더니 하나님 응답해 주셨다라고 하면서 감사헌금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이렇게 하는 데 그칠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경우에 그냥 문제가 있는 경우에 그 문제에 대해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받고 이런 식으로 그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case by case로 막 몇만 가지, 10만 가지, 수십만 가지 그런 삶의 그 상황 가운데 끊임없이 새로운 문제 앞에 새로운 어떤 두려움과 새로운 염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계속해서 그냥 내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이런 은혜가 있었다, 내가 이렇게 기도했더니 저런 은혜가 있었다라고 하면서 계속 어떤 경험치만 쌓여가고 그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서는 자라가지 않는 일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나는 사무엘을 얻은 것 하나밖에 없는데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지식이 이렇게 풍성하게 나타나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자신이 경험하지 않은 것, 용사의 활을 꺾는 것을 자신이 경험하지는 않았잖아요. 넘어진 자를 이렇게 세우는 이런 것도 자신이 직접적으로 경험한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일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그녀가 이렇게 담대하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바로 이것이 영적인 사고의 힘이라는 겁니다. 그냥 어떤 사건을 통해서, 응답의 사건을 통해서 그것이 나한테 일어나는 것을 끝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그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그런 영적으로 논리적인 사고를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그렇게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을 발견한 감격과 기쁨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사고하는 이런 훈련이 되지 않으면 그냥 수없이 끊임없이 닥치는 새로운 위기 앞에서 그냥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그러다가 기도하다가 어찌어찌 하다가 그런 응답을 받고 그런 응답을 받은 그런 경험만 계속 축적될 뿐이지 그 세월이 흘러도 역시 여전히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지 않고 새로운 위기를 만나면 과거에 경험했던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위기를 그 과거의 경험치를 가지고 영적으로 적용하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경험하는 일들이 있어야 되겠지만 그 일을 통해서 결국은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일들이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자꾸 우리 안에서 자라가고 확장되어 가기를 위해서 끊임없이 영적인 사고를 하는 그런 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것이 있을 때 우리가 새로운 위기 가운데서도 견고하게 요동하지 않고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면 이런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하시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어떤 것을 통해서 우리가 견고하고 담대하게 그 모든 삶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 가운데도 이렇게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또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나에게 이런저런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아는 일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그런 진보가 있는 그런 한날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나가 사무엘을 낳게 된 그 사건을 통해서 그냥 하나님이 내가 기도했더니 이 아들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정말 가슴 벅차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그녀의 기도를 오늘 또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이 그런 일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렇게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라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인생의 모든 상황들을 대역전시킬 수 있는 그런 분이심을 알고 교만할 것도 아니고 또 좌절할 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내용을 살폈습니다. 이 하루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이렇게 알고 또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그 응답해 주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일들에 조금의 진보가 있을 수 있는 이 한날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